네, 이번 사연은 학교가 적응이 잘 안 돼요 라는 사연이 왔습니다. 고등학생 같은데요. 학교가 적응이 안 된다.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계속 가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몇째 주, 한 주만 가는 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뭐 3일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씩인가요? 그렇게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은 적응하기가 힘들죠. 그냥 고등학교 1학년, 그냥 코로나가 아닌 그냥 평범한 생활 속에서 할 때도 생활하기가, 적응하기가 어려울 텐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우리 친구들도 많이 멘붕도 오고 적응도 조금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의 잘못이 아니고 누구의 잘못도 아니잖아요. 이거는 다들 우리 사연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같은 환경 속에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환경에 빨리 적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유명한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가장 똑똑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에 흘러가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세상이 발전하는 대로 발맞춰서 나가는 사람이 가장 똑똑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것처럼 힘드시겠지만 지금 모든 사람들이 같은 환경 속에서 뭐 서로 불안하죠. 똑같은 불안 속에서 지금 생활하고 있으니까 우리 사연자들 너무 내가 뭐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하지 말고 너무 큰 고민으로 두지 말고, 아, 코로나 때문에 내가 그럴 수 있어. 내가 이럴 수 있어. 라고, 아, 적응이 잘 안 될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적응이 안 된다고 해서 내가 학교를 그만두거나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응을 할 수 있다라는, 해야 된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을 조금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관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 상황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생각도 행동도 달라진다라는 말인데요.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그 두 청년이 있는데 두 청년이 술을 마시려고 요렇게 가게에 들어갔어요. 근데 한 청년은 들어가고 한 청년은 화장실 갔다가 나오는데 앞에 불쌍한 할머니가 이 꽃을, 장미꽃 10송이를 팔고 있었어요. 근데 그 청년을 보자 할머니가 불쌍한 말투로, 청년, 내가 이 꽃을 팔아야지만 이 판 돈으로 아픈 손녀딸에게 약을 사줄 수 있으니 제발 좀 이 꽃 10송이를 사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들은 청년이 너무 불쌍해서, 할머니, 제가 꽃 10송이를 사드릴 테니까 그거 얼마예요? 했더니 10,000원이래요. 그럼 제가 10,000원도 드리고 우리 아픈 손녀딸하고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끔 제가 5만 원을 드릴게요. 빨리 가셔서 아픈 손녀딸하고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고 5만 원을 드리고 그 다음에 꽃 10송이를 사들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거를 본 친구가, 야, 뭐야 이거, 앞에 할머니가, 불쌍한 할머니가 꽃을 팔고 있어서 아픈 손녀딸 약값이라고 해서 내가 사줬어 하니까 그 친구가, 야, 너 사기당한 거야. 그 할머니 사기꾼이야. 맨날 그런 멘트로 꽃을 팔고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른 청년이 환하게 웃으면서 정말? 정말 그러면 아픈 손녀딸이 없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픈 손녀딸 없어. 사기라니까? 아휴, 다행이다. 아픈 손녀딸까지 있으면 그 할머니가 얼마나 불쌍할까. 아픈 손녀딸이 없다니까 어휴, 천만다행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이 내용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같은 환경 속에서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떤 친구는 사기라고 얘기하고, 저라면 그런 마음이 좀 들 거예요. 아, 속았다. 그 할머니 찾아내서 뭐라 하고 4만 원을 내가 다시 돌려받겠다 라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는데, 그 청년은 그 관점으로 둔 게 아니라 그 할머니의 관점으로 둔 거죠. 나의 관점이 아니라 할머니의 관점을 둔 거죠. 아, 다행이네. 이게 사기지만 그래도 다행이네. 아픈 손녀딸이 없다라는 게. 만약에 아픈 손녀딸이 있었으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라는 생각을 그런 관점으로 둔 거죠. 우리 살아가면서 그런 것 같아요. 같은 상황 속에서 같은 환경 속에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생각도 바뀌고 상황도 바뀔 수 있고 행동하는 것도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코로나 이 사태에 우리 친구가 학교에 적응이 안 된다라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솔직히 저라면 지금 학교 일주일만 간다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생각의 차이겠고 관점의 차이겠지만 그래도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우리 친구 적응 금방 할 수 있고요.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